그러면 이 앞에 지금 이 나와 있는 식품이 이게 직접 고추장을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게 해주신 그 DIY 제품인데 이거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
네네네네네. 예, 예. 저 DIY 제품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참 시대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 시대는 급변하고 웰빙 시대가 오고, 그 다음에 밀키트 시대가 오고, 그 다음에 또 자기가 직접 집에서 만들어 먹는 DIY 시대가 와버렸어요.
음. 네. 어. 네.
그래서 그냥 마트에 가서 내가 고추장을 사 먹는다, 된장을 사 먹는다.
음.
요즘 소비자들은 원치 않아요.
음.
나는 내가 직접 집에서 만들어 먹어야겠다라는 시대가 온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신제품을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는
음. 오.
전통 고추장 DIY 세트를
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라면 끓이는 것보다 쉽습니다.
예. 아, 정말요?
너무너무 쉽습니다.
그냥 이대로만 하면 정말 되는 거예요?
예, 설명서대로만 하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여기 설명서에 보면 큰 냄비와 주걱을 준비합니다, 먼저.
예. <laughs> 예.
그리고 큰 냄비에 찹쌀 달인 물. 찹쌀 달인 물은 찹쌀 달인 물도 미리 준비돼 있어요.
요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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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게 저희 회사의 비법입니다. 예, 예, 예.
아, 요거, 찹쌀 집에서 원래 어머님들은 고추장 담그실 때 집에서 담그시잖아요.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네. 네, 그렇죠.
아, 근데 찹쌀 달인 물을 먼저 이렇게 준비, 요거를 물 1리터와 함께, 아, 예.
예, 1리터. 1리터.
그리고 또 앞에 메주가루가 있습니다.
네.
메주가루를 혼합해서 끓여주면 2, 3분이면 되네요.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조청.
네, 좋죠.
아, 조청도 준비가 돼 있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고춧가루를 넣고 혼합을 하면 고추장이 만들어진다.
맞습니다.
아, 그런데요.
너무 쉽죠?
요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겠네요.
예. 집에서 보통 가정에서 남편하고 아이들하고 체험을 통해서 일단 직접 내가 만들다 보니까 또 가족의 건강까지도 또 책임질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상품입니다.
예. 예. 음. 네. 아오. 그런데 이렇게 찹쌀 달인물이라 조청은 그렇다 치는데 찹쌀 달인물을 오랫동안 이렇게 유통해도 되는 이런 방법을 어떻게 개발하신 거예요?
예. 염도가 아주 높습니다.
아, 예.
염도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상당히 우리가 6개월 이상 숙성을 시키기 때문에 아무도 흉내낼 수가 없습니다.
어, 예.
예, 예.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이 딱 하나 우리 제비원 식품에서만 나올 수 있는 DIY 제품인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흉내를 내는 사람들이 있죠.
예. 그렇죠. 누구나.
있는데 항상 홈쇼핑에서 잘리더라고요.
예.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예, 예.
아, 이렇게 또 은근히 자기 자랑을 하시네요. 그럼 홈쇼핑도 진출하셨다는 얘기시잖아요.
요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제가 또 요걸 들고 홈쇼핑 MD를 만나러 갔지 않습니까?
네. 네. 아, 네네.
가니까 저보고 딱 하도 한심한 듯이 쳐다보더라고요.
예. 오, 예.
마트에 가면 고추장 된장이 널린 게 고추장 된장인데 누가 집에 가서 이거 만들어 먹냐고 이러더라고요.
네. 어,
MD가.
MD가, 아,
그래서 참 MD 내 빌었지. MD님 요거 진짜 한 번만 해봅시다 하니까 그 다음날부터 방송이 딱 나갔는데 12회 연속 매진.
네. 네. 어,
그 다음 NS 홈쇼핑, 공영 홈쇼핑 계속 콜 들어오고 지금은 둘이 싸웁니다.
네. 아,
서로 서로 물량 달라.
네. 아, 지금 이 세트가 저 가격이 맞아요?
예. 얼마입니까 지금?
25,634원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아, 무이자 3개월이니까 한 7만 원 돈 되겠네요.
아, 아, 7만 원 또.
예, 예, 예. 그러면, 요게 고추장이 7kg가 나옵니다.
예, 예. 어, 보통 7kg가, 네, 네.
자, 우리 안동제비원 고추장이 1kg에 3만 원이니까 7kg면 3, 7, 20, 21만 원이죠.
와. 아, 이야.
근데 요거를 7만 5천 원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아주 저렴하고, 예, 아주 좋죠.
아주 저렴. 그렇네요.
예.
예, 제가 살짝 이렇게 멈춘 이유는 요리를 못한다는 게 바로 드러났습니다. 고추장 가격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예.
우리 고추장이 좀 비쌉니다.
아, 그러시군요. 저도 고추장 만들기, 된장 만들기 담가보니 너무 편하고 맛도 최고예요. 김윤희님 또 글 올려주셨어요. 아, 그리고 대표님 목소리 좋다고 지금 주디님이 또 칭찬해 주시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